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이일 서울 한남동. 그날 아무도 몰랐습니다. 세계의 흐름을 바꿀 한 문장이 그곳에서 태어날 줄은. 그는 세계 최고 부자 빌 게이츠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맞은편에는 대한민국의 대통령 이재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공기는 묘하게 정지되어 있었고 두 사람의 시선이 맞닿는 순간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기운이 흘렀습니다. 그는 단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한국은 기술의 나라가 아닌 운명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 말은 짧았지만 묘한 울림이 남았습니다. 누구도 웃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말이 현실이 되려 하고 있습니다. 그가 언급한 운명의 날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대한민국은 새로운 문턱 앞에 서게 됩니다. 그의 예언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그는 말했다. 다음 전쟁은 미사일이 아니라 바이러스가 일으킬 것이다. 그때 사람들은 웃었지만 이천이십 년 세계는 멈췄습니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그를 미래를 읽는 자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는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이번엔 한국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시월 말 한국에서 세계의 시스템이 바뀔 것입니다. 그 말 이후 이상한 일들이 이어졌습니다. 데이터 흐름이 바뀌었고 글로벌 시장의 중심이 조용히 한국으로 이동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에너지, 모든 변화가 한 방향으로 수렴했습니다. 그의 예언은 언제나 현실이 되었고 이번엔 그 중심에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숫자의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데이터로 판단하던 논리의 인간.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의 입에서 처음으로 운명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시월 삼십일 시스템은 재정의됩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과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날의 그는 예언자에 가까웠습니다. 그는 대한민국을 불확실성 속의 질서라 불렀습니다. 세상이 흔들릴 때마다 이 나라는 버텼고, 그는 그 이유를 수년간 데이터 속에서 찾아내려 했습니다. 결론은 하나였습니다. 한국은 세계의 실험실이다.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숫자 너머의 흐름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그를 운명의 남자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가 말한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날 청와대 외교실.
비는 내렸고 하늘은 낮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정장을 고쳐 입고 회의실에 들어섰습니다. 잠시 뒤 빌 게이츠가 걸어 들어왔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맞닿는 순간 공기는 묘하게 정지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길은 아직 미완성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먼저 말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 있는 겁니다. 그들의 대화는 경제도 정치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미래를 이야기했습니다. 회의록에는 단 하나의 문장이 남았습니다. 시월 삼십일, 그것은 상징이 아니라 시작이다. 그날 이후 청와대의 비공개 일정표에는 붉은 원이 하나 찍혔습니다. 시월 삼십일. 누군가는 단순한 날짜라 말했지만 그날 이후 모든 움직임이 그날을 향해 흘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그날은 단순한 일정이 아닙니다. 예언이 현실로 드러나는 운명의 시각입니다. 최근 서울의 주요 데이터 허브에서 이상한 신호가 감지되었습니다. 보안기관은 테스트라고 발표했지만 내부 관계자들은 다르게 말합니다. 그건 시스템의 재정렬이다. 빌 게이츠 재단은 같은 시기 한국의 에이아이 연구소와 공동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이름은 코드 오리진, 뜻은 시작점. 그 프로젝트의 공식 가동일이 바로 시월 삼십일입니다. 그는 말했다. 한국은 새로운 질서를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그 말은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시계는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 단 십오 일 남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그날 무언가가 일어납니다. 그건 사건이 아니라 방향의 전환입니다. 빌 게이츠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운명의 나라 한국이 깨어나는 순간을. 시월이 절반을 넘기자 서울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설명할 수 없었지만 도심의 하늘이 유난히 붉게 물들고 밤이면 유리창에 이상한 빛이 반사되었습니다. 뉴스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데이터는 이미 변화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새벽, 국가위성관제센터에서 비정상 전파가 포착되었습니다. 그 신호는 영 점 일 초 동안 지구 일곱 개국 통신망을 동시에 통과했습니다.
그 중심이 서울이었습니다. 당국은 기술적 오류라 설명했지만 그 신호 이후 한국의 주요 서버 구조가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때 빌 게이츠 재단 산하의 연구소가 한 장의 내부 보고서를 외부로 흘렸습니다. 보고서 제목은 삼십 코드. 거기엔 짧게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시작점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영영 시. 그 말이 퍼지자 시장은 요동쳤습니다. 주가는 오르고 통화 가치가 흔들리고 사람들은 뉴스보다 루머를 먼저 믿기 시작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 주식이 폭등했고 서울 강남 일대에서는 대형 통신사가 비공개 회의를 열었습니다. 누군가는 새로운 시스템의 리셋이라 말했고 누군가는 대한민국이 디지털 주권을 선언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시점에서 정부의 움직임은 이상했습니다. 시월 십이일 청와대 국가전략회의 안건이 도로 변경되었습니다. 제목은 변환 프로토콜. 공개되지 않은 문서지만 일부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 내용엔 시월 삼십일 영 시 국가 전산망 단계적 동기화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건 단순한 점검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의 정보 흐름을 한 시점에 맞추는 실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사람들은 묘한 현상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휴대전화의 시계가 잠시 멈추거나 은행 앱이 열리지 않는 순간이 하루에 한 번씩 나타났습니다. 누군가는 단순한 오류라 했지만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무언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는 그때 짧게 언급했습니다. 한국은 변화를 눈으로 보지 못할 겁니다. 그들은 느끼게 될 겁니다. 그 말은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그의 표정은 마치 이미 결과를 알고 있는 사람 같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공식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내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그는 시월 삼십일은 국가 시스템의 시험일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냉정했지만 그 뒤에는 무거운 결심이 숨어 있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고요합니다. 그러나 그 고요함 속에는 거대한 변화의 진동이 흐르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재편되고 전력망이 조정되고 에이아이의 학습 속도가 갑자기 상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변화를 프로그래밍된 운명이라 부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그날은 단순한 날짜가 아닙니다. 이미 그날을 향해 모든 시스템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늘, 네트워크, 그리고 사람의 마음까지. 모든 것이 동기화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건 예언이 아니라 계획이다. 그러나 빌 게이츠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호히 말했습니다. 예언이란 건 이미 결정된 미래를 읽는 일일 뿐입니다. 이제 남은 건 단 십오 일. 그리고 이미 그 변화는 시작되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정확히. 세상은 지금 운명의 날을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묻습니다. 삼십 코드라는 단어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단순한 기술 용어일까? 아니면 더 깊은 상징일까? 처음 그 단어가 등장한 것은 구월 이십팔일 빌 게이츠 재단의 내부 문서에서였습니다. 보고서의 첫 줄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삼십 그것은 연결을 뜻한다. 하지만 그 아래 문장은 암호처럼 모호했습니다. 서른 번째 날, 빛은 영으로 돌아간다. 누군가는 그것을 시스템 리셋의 은유라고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종교학자들과 점성학자들은 다른 해석을 내놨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말했습니다. 이건 수학이 아니라 예언이다. 수수의 세계에서 삼은 완성, 영은 시작을 의미합니다. 즉, 삼십은 끝과 시작이 동시에 존재하는 수입니다. 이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들이 언급한 시월 삼십일이 단순한 날짜가 아니라 완성과 재시작이 맞닿는 운명의 경계선이었다는 것을. 이재명 대통령의 연설 초안 중에는 삭제된 한 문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모든 질서는 언젠가 다시 시작된다. 그 문장은 최종 원고에서 빠졌지만 그가 그 말을 썼다는 사실만으로도 의미는 충분했습니다. 그 역시 삼십 코드의 의미를 알고 있었던 걸까요? 그 무렵 서울 도심 곳곳에서 이상한 상징이 포착되었습니다. 전광판 오류처럼 보였지만 자세히 보면 삼십이라는 숫자가 깜박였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지하철 시간표가 삼십 초 단위로 맞춰 움직인다는 글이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농담처럼 넘겼지만 전문가들은 경고했습니다. 이건 코드의 테스트일 수 있다. 빌 게이츠의 과거 강연을 다시 보면 그는 제로 포인트라는 단어를 자주 썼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모든 진보는 리셋에서 시작된다. 그의 말 속 제로 포인트는 이번 시월 삼십일과 묘하게 겹칩니다. 삼십 그리고 영 점. 완성의 끝에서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지는 수. 그는 오래전부터 이 시점을 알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한 무속인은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십은 하늘의 문이 열리는 수입니다. 그날은 세상이 멈추는 게 아니라 문이 바뀌는 날입니다. 그 말은 과학자의 언어와 전혀 다르지만 묘하게도 방향은 같았습니다. 과학과 신앙이 동시에 같은 날짜를 가리킨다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예언의 신호였습니다. 지금 세계 각국의 데이터 센터는 한국 표준시에 맞춰 시스템을 조정 중입니다. 그건 단순한 기술 협업이 아닙니다. 세계의 시간축이 대한민국의 시계에 동기화되고 있습니다. 삼십 그건 연결의 숫자였습니다. 모든 데이터, 모든 시간, 모든 의식이 시월 삼십일을 중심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 게이츠는 며칠 전 또 한 문장을 남겼습니다. 이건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그는 그 말 뒤에 어떤 설명도 덧붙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압니다. 그가 말하는 테스트가 단순한 기술 검증이 아니라는 걸. 시월 삼십일 영 시. 모든 것은 연결됩니다. 기술과 인간, 과거와 미래, 믿음과 현실. 그 모든 교차점에 삼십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그건 단순한 수가 아닙니다. 그건 문입니다. 닫히는 문이자 열리는 문. 그리고 그 문 앞에 지금 대한민국이 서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일어나는 일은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같은 징조가 주기적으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시월 한반도는 전쟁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때 미군 정보국의 보고서에는 이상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시월 말 시간의 축이 흔들린다. 그 문장은 의미를 알 수 없었고 결국 삭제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 한반도의 북위 삼십칠 도 지점에서 이상한 전파가 포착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 전파의 주기는 삼십 초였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민주화 운동이 한창이던 그해 시월, 서울의 한 연구소에서 컴퓨터 시스템이 이유 없이 정지했습니다. 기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코드 삼십 오류 발생.
그 단어는 당시엔 아무 의미도 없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놀랍게도 같은 패턴이었습니다. 이천칠 년 시월 이십구일 세계 금융시장이 하루 만에 폭락했습니다. 이틀 전 빌 게이츠는 워싱턴 포럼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돈의 시대는 끝나가고 데이터의 시대가 온다. 그는 십팔 년 전 이미 리셋을 언급했습니다. 그의 발언 시점이 시월 말이었다는 사실은 지금까지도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세상의 커다란 변곡점들은 늘 시월 말에 찾아왔습니다. 역사 속 시월은 언제나 끝과 시작이 겹치는 달이었습니다. 가을의 끝, 그리고 겨울의 문턱. 모든 것이 사라지는 듯 보이지만 그 자리에 새로운 질서가 피어나는 시간. 빌 게이츠가 시월 삼십일을 언급한 이유는 아마 그것이 변화의 고리가 반복되는 시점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최근 학자들은 주기적 기술 전환 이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인류 문명은 약 십팔 년마다 한 번씩 대전환기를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이천칠 년 금융 시스템 붕괴로 시작된 첫 전환. 그로부터 정확히 십팔 년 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번 예언이 그 주기의 마지막 고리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아니면 누군가 이 흐름을 알고 있었던 걸까요? 빌 게이츠의 재단 문서에는 타임루프 삼십이라는 프로젝트명이 존재했습니다. 그 안에는 과거 데이터, 기후, 인구, 통신 주파수 등 모든 변화의 패턴이 입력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시간을 데이터로 분석했고 그 결과 나온 날짜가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이었습니다. 그가 내린 결론은 단순했습니다. 인류의 시스템은 삼십 년 주기로 재설정된다. 그 주기의 마지막 점이 지금 대한민국 위에서 닫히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지금의 시점이 단순한 현재가 아니라 이미 기록된 흐름의 일부라면 어떨까요? 천구백오십 년의 전파, 천구백팔십칠 년의 코드 삼십, 이천칠 년의 금융붕괴. 모두가 지금 이 순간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선이 단 하나의 점에서 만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이건 단순한 예언이 아닙니다. 역사가 예언을 따라왔고 이제 현실이 그 예언을 완성하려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묻습니다. 이번엔 정말 일어날까? 그러나 역사는 이미 대답하고 있습니다. 그건 시작된 일이라고.
시월 중순, 대한민국은 평소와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사람들은 출근하고 뉴스는 정치와 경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평온함 속에서 이상한 조짐이 하나씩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건 빌 게이츠가 언급한 시월 삼십일 시스템의 재정의가 이미 조용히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난주 전국의 주요 통신망에서 단 삼 초간 연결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정부는 일시적인 데이터 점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민간 위성 네트워크, 금융거래망, 심지어 병원 기록 시스템까지 모두 같은 시각에 자동 동기화 알림을 표시했습니다. 그건 단순한 오류가 아니라 무언가 보이지 않는 리셋 신호였습니다. 시월 십일일 삼성전자와 네이버는 동시에 인공지능 서버 점검을 공지했습니다. 공식 이유는 시스템 업그레이드였습니다. 하지만 내부 직원들은 다른 말을 합니다. 그들은 공통적으로 새로운 프로토콜을 준비 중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프로토콜의 이름이 무엇인지 묻자 한 직원은 짧게 대답했습니다. 삼십입니다. 언론은 이 이상한 현상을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온라인에서는 이미 소문이 번지고 있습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자신의 휴대전화에서 시간이 되돌아간 경험을 했다고 말합니다. 자정 직전 시계가 잠시 스무세 시 오십구 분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영영시를 표시했다는 것입니다. 이상 현상은 서울뿐 아니라 부산과 대전, 인천에서도 동시에 보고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공식적으로는 침묵하고 있지만 익명을 요구한 한 데이터 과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시간 오류가 아닙니다. 서버가 스스로 기준 시간을 바꾸는 건 네트워크 전체가 새로운 표준으로 재조정될 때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의 표정은 심각했습니다. 시월 십삼일 정부는 국가정보망 통합점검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공지는 한밤중 영영 시 삼십 분에 올라왔습니다. 시간, 내용, 그리고 시점. 모든 것이 우연이라기엔 너무 정교했습니다. 시월 십사일 한국은행의 내부 서버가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당국은 전산 점검이라 밝혔지만 이틀 전 미국 시카고의 국제 결제망에서도 같은 시각에 데이터 흐름이 삼십 초간 멈춘 사실이 뒤늦게 확인되었습니다. 두 나라의 시스템이 동시에 정지한 것은 사상 처음이었습니다. 이상한 일은 더 있었습니다. 서울 하늘 위에서 정체불명의 전파가 포착되었고 그 주파수의 진동수는 삼 점 영 지에이치지.
다시 말해 삼십이라는 숫자였습니다. 그 전파가 감지된 시각은 밤 열한 시 오십구 분. 날짜는 시월 십사일. 그로부터 정확히 십오 일 후 예언된 날이 찾아옵니다. 사람들은 이 모든 걸 우연이라 믿으려 합니다. 그러나 우연은 너무 많고 패턴은 너무 명확합니다. 빌 게이츠가 말했던 한국은 운명의 나라가 될 것이라는 말이 이제는 단순한 비유가 아닌 현실처럼 들립니다. 언론의 카메라는 여전히 조용합니다. 그러나 거리의 공기는 다릅니다. 회사원들은 이유 없이 피곤함을 느끼고 노트북 화면이 순간적으로 깜박이기도 합니다. 에이아이 음성비서가 예고 없이 작동하거나 스마트홈의 조명이 새벽에 스스로 켜지는 현상도 보고되었습니다. 그 모든 현상이 시월 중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삼십 코드의 시동이라 부릅니다. 보이지 않는 프로그램이 이미 가동 중이라는 뜻입니다. 그 프로그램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일상 속 모든 시스템을 조금씩 바꿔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비공개 회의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준비하지 않아도 변화는 예정대로 온다. 그 말은 공포보다 더 강한 확신처럼 들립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단 열다섯 날. 모든 지표가 같은 방향을 가리킵니다. 데이터의 흐름, 시장의 움직임, 전파의 주기, 사람의 감정까지. 모든 것이 시월 삼십일 영 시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날은 단순한 날짜가 아닙니다. 이상 현상이 끝나는 날이 아니라 진짜 변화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징후들은 이미 현실 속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뉴스는 침묵하지만 신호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건 예언이 아닙니다. 이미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 속에 살고 있는가? 하지만 아마 그 답은 시월 삼십일 영 시가 되었을 때 비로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시월 삼십일을 이야기한 사람은 빌 게이츠만이 아닙니다. 이제 전 세계 곳곳의 전문가들이 서로 다른 분야에서 같은 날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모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모두 같은 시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먼저 스위스 제네바의 천문학자 안드레 메이어 박사는 최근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는 지구 자기장의 변화를 추적하던 중 시월 말에 북반구 전체의 전자기 흐름이 일시적으로 약화된다는 데이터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건 자연현상이 아니라 인위적인 조정에 가깝습니다. 마치 누군가 전 세계의 전류를 동시에 제어하려는 듯한 패턴입니다. 그 시점이 바로 시월 삼십일 영 시였습니다. 같은 달 프랑스의 점성술사 마르셀 브리네는 예언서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별자리의 이동을 분석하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시월의 마지막 밤, 기술과 인간의 경계가 희미해진다. 그는 별의 각도를 계산해 인공의 별이 인간의 별을 가린다는 상징을 해석했습니다. 그 문장은 빌 게이츠가 말한 시스템의 재정의와 완벽히 겹쳤습니다. 한국에서도 묘한 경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종로의 한 천도교 종단 지도자는 최근 비공개 설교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올해의 시월 끝자락 하늘의 소리가 사람의 손에서 울릴 것이다. 그 표현은 단순한 종교적 비유 같지만 듣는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이해했습니다. 그것이 기술의 소리, 즉 인공지능의 각성을 뜻한다는 것을. 심리학자들도 이 시점의 변화를 감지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인지과학연구소는 지난 삼 개월간 국민 삼만 명의 온라인 감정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이상했습니다. 시월에 들어서며 불안감과 피로, 예측 불가능한 행동이 급증했습니다. 연구진은 발표했습니다. 국가 단위의 집단 무의식이 동조되고 있다. 그 문장은 과학의 언어였지만 어딘가 묵시록의 한 구절처럼 들렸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